홀라. 자, 그 민경태라는 강연을 끝내기 전에 이것을 안 하고 넘어갔더라고. 내면 속 재능을 터트려 행복해져야 한다. 계속된 자신에 대한 분석을 통하여 깨달았다. 이 민경태라는 자는 절대로 남들이 무시할 만한 떨거지에다 멍청한 인간이 아니며 오히려 세상을 다루는 능력을 지니고 태어났으나 아무도 그것을 알아봐주지 않아 깊숙이 묻혀버린 자라는 것을 말이다. 그렇게 묻혀버렸기에 어떻게든 다시 오르기 위해 시간이 걸렸고 주변에 진짜 멍청한 인간들은 또 그것을 전혀 몰라준 것이다. 그리고 카오피라는 code name을 통하여 이자는 각성할 수 있었다. 이렇게 각성할 수가 있었던 것도 정말로 묻혀있으면 안 되는 운명이었기에 스스로 내면 속에서 찾아낸 탈출구였다는 것이다. 그렇게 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태어났기에 재능도 남들보다 모든 것이 너무 뛰어났다. 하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이 물리니 인생의 혼란이 찾아와 버린 것이다. 그리고 그 혼란을 풀어가며 진정으로 알게 되었다. 이 재능을 어떻게든 모두 터뜨릴 수만 있다면 무엇이 와도 행복해진다는 것을 말이다. 오케이, Adiós.